육백구십일 번 양수 a에 대해서 점 a, 영에서 곡선 y는 삼 엑스 삼승에 그은 접선과 점 영, a에서 곡선 y는 삼 엑스 삼승에 그은 접선이 서로 평행하대. 분명히 밖에 다른 점에서 그은 접선이야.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해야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거야. 삼 엑스 삼승의 그래프는 엑스 삼승의 그래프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원점을 지나고 증가함수야. 알겠지? 요 앞에 상수에 따라서 a가 양수면 오른쪽 끝이 올라가는 거, 음수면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 엑스 삼승의 그래프는 그릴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엑스 삼승의 그래프는 그냥 대충 그릴게. 이런 식으로 그려져. 알겠지? 여기가 원점 대칭으로 그려져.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a, 영하고 영, a에서 긋는 거야. 직선을 긋는데 얘가 이렇게, 아이고, 요렇게 그은 접선과 내가 조금 그래프를 요렇게 그은 접선인 거야. 이해됐어? 얘네들이 평행하게 일부러 그린 거야. 그러니까 접점이 달라. 접점이 같은 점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 지금 모양은 좀 안 맞긴 하지만 여기가 a, 영이고 여기가 a, 영이고 여기가 영, a라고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니네가 그래프를 그려봐야 얘네들이 다른 접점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접점의 좌표를 찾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알파 콤마 삼 알파 삼승으로 잡고 요 접점을 베타 콤마 삼 베타 삼승으로 잡을게. 이해됐어? 그럼 얘네들은 기울기가 같아야 돼. 먼저 미분을 하자. y prime은 구 엑스의 제곱이야. 그럼 여기다가 알파를 넣은 거랑 구 알파 제곱하고 베타를 넣은 게 같아야 되겠지. 제곱. 그럼 넘기면 구는 나눠지니까 이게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니까 합차야. 근데 선생님 아까 말했지, 알파 베타는 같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야. 아니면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자. 아니다. 이 a랑 알파랑 헷갈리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적을게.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 그래서 이제 여기를 바꾸는 거야. 이것을 마이너스 베타로 바꾸면 마이너스 베타. 지금 베타는 음수야. 선생님 음수로 잡은 거야. 얘네 헷갈릴까봐 베타는 음수가 나와야 돼. 그럼 마이너스 베타 콤마 마이너스 삼 베타 삼승이 돼야 돼. 그리고 나서 이제 접선을 진짜 그려보자. 접선을 이제 찾는 거야. 접선을 찾게 되면은 일단 여기서 미분한 게 베타를 집어넣으니까 공 뭐냐 아, 기울기는 구 베타 제곱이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가 지나는 점이 영, a를 지나, 얘는 a, 영을. 그럼 해보자. 기울기 먼저 구했으니까 아, y에서 y좌표 빼고 그 다음에 기울기는 구 베타의 제곱이야. x에서 x좌표를 빼는 거야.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야 돼? 영, a를 지나야 돼. 영하고 a 대입해. 그럼 a 마이너스 삼 베타의 세제곱은 여기다가 어, 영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구 베타의 세제곱 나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 베타의 세제곱이야. 일단 요거 하나. 두 번째 이제 요 접선도 해줘야겠지. 이제 요걸로 하는 거야. y에서 y좌표 빼고 기울기는 똑같아. X에서 X좌표를 빼는 거야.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 A, 영을 지나. 그래서 얘는 삼 베타의 삼 승은 A 제입하니까 구 베타의 제곱 A 플러스 구 베타의 삼 승이야. 그래서 구 베타의 제곱 A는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 베타의 세제곱. 근데 베타가 당연히 얘들아 양수야. 그치? 그래프상. 그러니까 베타는, 그러니까 뭐냐, 베타의 제곱은 양수가 아니고 미안, 베타는 음수야. 그러니까 영은 아니니까 나눠도 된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베타가 돼. 그럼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풀면 되겠지. 마이너스 육 베타의 삼 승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베타가 같으니까 일단 플러스 될 거고 이 약분하면 삼이고 곱하니까 삼, 삼은 구니까 곱해서 베타 제곱분의 일인가? 그치? 이거 베타 삼 승으로 나누면 따라서 베타의 제곱은 구분의 일인 거야. 근데 아까 선생님 분명히 베타가 음수라 그랬지. 그래서 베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찾는 게 뭐냐면 A의 값을 찾는 거야. 그럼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넣으면 되겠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어서 구분의 이가 나와. 근데 아직 끝난 거 아니야. A가 구분의 이인데 우리는 구십 에이를 구하래. 그러면 구십에다가 구분의 일을 곱하니까 답은 이십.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선생님 알파로 해도 돼. 근데 선생님 A랑 알파가 문자가 비슷해서 쓸 때 헷갈릴까봐 베타로 한 거고, 알파로 해서 똑같이 답은 나오는데 대신 알파는 양수라는 거, 베타는 음수라는 거. 내가 자꾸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해야 그게 정확하게 보인다는 거야.